십일월 어, 말입니다. 예. 예. 갈대가 바람에 살랑살랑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맑은 푸른 하늘과 하얀 구름, 옅은 하얀 구름이 보입니다. 예. 아, 이곳, 이곳에는 지금 새소리가 아, 들리고 있습니다. 예. 아, 저쪽에 아, 남은 감들, 아, 푸른 하늘과 아, 겨울로 접어드는 이때 아직도 감이 하나, 두 개, 또 새들이 쪼아 먹었는지 저쪽에 감들이 열려 있, 어, 몇 개가 있습니다. 예. 새소리도 들리고, 어, 저쪽, 저 위쪽으로 감들이 있습니다. 아, 이 빨갛게 보이는 것은 아, 무슨 열매인 것 같습니다. 열매. 이게 무슨 열매인지는 몰라도, 아, 예. 어, 여기서 또 감이 가까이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저, 저 새들의 아, 먹이가 되겠죠. 예. 따질 않고 그냥 아, 놔, 아, 놔둡니다. 예. 새들의 먹이. 저쪽에 멋진 태양이 또 해가 비치고 있고요. 새소리. 아, 오늘은 너무도 좋은 날씨입니다. 예. 예, 이 영상은 좀, 음, 잠시나마 이제 힐링이 되시라고 제가 말도 좀 하고 또 화이팅도 하시라고 이렇게 좀 시간, 짧은 시간에 한번 찍어봤습니다.